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오늘은 바람도 좀 잔잔하고 날씨가 좀 따뜻한 것 같네요. 여기는 파주 상지석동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복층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건물에 여기 사 층에 있는 복층인데요. 예전에 소개해 드렸을 당시에 가격이 사억 육천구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경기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다른 곳과 발맞춰서 가격을 삼천만 원 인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복층이 사억 삼천구백이 됐죠. 실입주금은 조건에 맞는 경우 약 팔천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니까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입지 조건 이런 것들은요, 더보기 설명란에 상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 그곳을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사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이쪽은 계단을 세 칸을 올라가셔야 되고요. 이쪽은 휠체어나 뭐 유모차 등 이동하기 편하게 경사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동현관 입구도 보시면은요, 지붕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올 때도 이 공동현관 입구에서는 눈비를 좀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엘리베이터는요, 티케이이 제품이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십삼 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는 요 정도 크기가 나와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바로 이쪽 자리가 되겠습니다. 현관 폭도 괜찮고 길이도 꽤 괜찮아요. 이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여기는 어, 요 정도 느낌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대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쪽을 보면 여기에도 지금 신발 수납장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왼쪽에 여기도 이렇게 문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요 문을 열어보시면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문을 열어놔서 이렇게 좀 가려졌네요. 요 정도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거든요. 저는 여기가 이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까지 전부 수납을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안쪽에 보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는 비어 있지만 여기도 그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놓고 사용을 하시면은요, 충분히 창고 공간으로 아주 훌륭한 공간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관을 다 보셨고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 자, 여기는 중문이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턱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 여기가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는 이런 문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쪽문은 당연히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이 뭐가 좋을까요? 양손에 뭔가 짐이 들려 있을 때 엉덩이로 싹 밀고 들어가면 되니까 아무래도 이런 게 조금 편할 수 있겠죠. 방금 제가 이 중문을 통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여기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뒀습니다. 짜투리 공간을 버리지 않고 사용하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은 이 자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네요. 위쪽에 에어컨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생긴 수납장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는 뭐 요즘에 각 방에 다 만드니까 뭐 이런 거는 착오 없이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안쪽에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자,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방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뭐 알파룸으로 보셔도 되고 그냥 일반 방으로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여기는 지금 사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브론즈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을 띄어서 거실의 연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 문을 닫고 여기도 독립적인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거실 나가기 전에 이쪽에 보면 이렇게 수납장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이제 화장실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화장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 보면 여기는 도어가 달려 있어요. 여기 아래쪽 보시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물 이제 샤워를 이렇게 하시면 여기도 물이 바깥으로 튀는 거를 당연히 방지해 주겠지만 이쪽에 사람이 대부분 서잖아요. 그럼 여기를 통해서도 밖으로 물이 많이 튈 수 있어요. 그런데 도어가 달려 있으니까 그럴 걱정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변기 같은 경우도 여기 벽하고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어깨가 닿지 않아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떤 데 가보면 여기가 너무 바짝 붙은 데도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주방도 사이즈가 이 정도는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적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디귿자형의 주방이기 때문에 뭐 동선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여기 앞쪽에 있는 곳은 전부 수납을 할 수 이렇게 마-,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자, 이쪽은 요 정도 느낌이죠. 여기는 지금 전부 전기 쿡탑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가스 배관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가스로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쉽게 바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폭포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메리 콘센트도 들어가 있네요. 자, 여기에 지금 비어있는 곳은 냉장고 들어갈 자리잖아요. 냉장고는 넣어 드릴 거니까 이거는 착오 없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상부장 위쪽에도 보면은 여기도 짐을 넣고 사용하다 보면 좀 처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보강대를 이렇게 두 개 잘 만들어 놓은 그런 상태고, 광파 오븐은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여기 보니까 절수 페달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요 정도 느낌의 주방이었고, 다용도실은 이쪽을 사용을 하시는 건데, 여기 다용도실이 사이즈가 제가 볼 때 나쁘지 않습니다. 층고도 높기 때문에 위쪽에 상부장 같은 거를 좀 만들어서 쓰시면은요, 뭐 섬유유연제나 세제 뭐 이런 것들 보관하시고 뭐 이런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세탁기는 아무래도 저쪽에다 타워 형태로 놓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뭐 보조 주방이나 아니면 뭐 재활용품 정리하는 거 이런 거 만들어 보셔도 되겠네요. 자, 이어서 안방을 들어가 볼 건데, 아, 안방보다 여기 방을, 저 거실을 안 보여드렸네요. 자, 여기 거실 사이즈는 어, 요 정도 됩니다. 제가 아까 주방을 여기서부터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실 역시도 여기서부터 요렇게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자, 해가 엄청 엄청 잘 들어옵니다. 채광은 무지무지 좋고요. 앞쪽도 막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요쪽도 통신 배선도 있고 요쪽도 통신 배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텔레비전이나 소파는 원하시는 쪽에다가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영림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여기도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전부 스톤 강마루로 만들어졌어요. 일반 강마루보다는 내구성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거실에서 보이는 조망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는요, 뭐 따로 건물이 들어오거나 뭐 이럴 일은 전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여기 이제 송전탑 보이는 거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시는데요. 뭐 저런 게 신경이 쓰이시면 당연히 이런 곳에 오시면 안 되고, 아유 난 저런 거 별로 상관없다, 집만 좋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오셔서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돔 형태의 건물이 있어요. 저게 운정역인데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걸어가는 거리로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 있는데 요 아파트 일 층 저 건너편 쪽 저쪽에 이제 힐스테이트, 아, 저 스타필드가 들어오는 자리거든요. 십이월 오픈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저기까지는 우리가 걸어가는 거리로 하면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이 정도 나옵니다. 도보로 십오 분 안에 이렇게 이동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 나가셔가지고 왼쪽으로 가시면은 서울문산고속도로 북고양 인터체인지 아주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송전탑이 보이는 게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막힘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자리고요. 안방 역시도 뭐 채광은 정말 아주 아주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당연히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요렇게 장이 일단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얘가 한번 열어볼까요? 어, 여기도 이렇게 열어보면 안쪽에 이렇게 이게 깊이가 조금 얕긴 하지만 어쨌든 수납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대 아래 공간도 지금 수납을 쓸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여기 의자를 이렇게 좀 튀어나오게 보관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쑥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여기를 통행하실 때 의자에 걸리지 않게 좀 조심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이지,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에 오면 시스템 선반으로 추가 공간이 이 정도 있고요. 여기도 뭐 꽤 수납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화장실은 이쪽을 사용하시면 되겠는데, 화장실도 뭐 안방 화장실 치고는 뭐 그렇게 뭐 나쁜 뭐 안 좋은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샤워는 이쪽에서 아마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보이고, 여기도 간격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층을 다 보셨고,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야 되는데요. 자, 계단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단도 지금 뭐 이렇게 그 벽으로 막아 놓은 상태가 아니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채광이 아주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이런 공간이 있는데, 자, 여기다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자리를 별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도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복층에 올라와 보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쭉 있고요. 오른쪽에도 이제 또 공간이 있거든요. 자, 여기 아래 보세요. 제가 올라온 계단이 여기였죠. 자, 이쪽에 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니까 뭐 방으로 쓰기에는 전혀 어, 손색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고, 그리고 층고가 이렇게 돼 있죠. 이쪽이 제일 낮습니다. 제 키가 백칠, 백팔십이잖아요. 이 정도. 어, 저 잘 보이시나요? 이 정도. 여기 오니까 머리가 닿아요. 출입문 쪽은 전혀 머리가 안 닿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에서도 외부, 어, 루프탑 테라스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쪽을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아, 이쪽에 이렇게 이제 뭐가 하나 생겼습니다. 예전엔 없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보면 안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구조네요. 여기 화장실도 여기 위에보단 저희가 조금 낮는데요. 자, 여기도 이렇게 거울을 보면은 어, 보실 수 있겠네. 요 정도 오니까 이제 머리가 닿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아래쪽에도 전부 스톤 강마루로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이 층도 올라와 보니까 전부 스톤 강마루로 바닥은 시공이 되어 있고, 단 여기 복층은 에어컨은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충분히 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가벽을 이용해서 문을 하나 시공해서 쓰시면은요, 여기도 아주 독립적인 공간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채광이 일단 너무너무 미쳤습니다. 이쪽 벽은요 전부 다 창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채광은 진짜 진짜 아주 환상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층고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제가 또 낮은 쪽에 가볼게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죠. 여기 머리 전혀 안 닿고요. 이쪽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이런 상태예요. 야, 여기 복층 공간도 어우, 일단 사이즈 좋고 뭐 방으로 써도 아주 훌륭한 이런 공간이 되겠네요. 여기 밖에도 한번 나가볼게요. 제가 방금 여기 창을 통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루프탑 테라스가 이렇게 쫙 기역자로 만들어져 있어요. 뭐 꾸불꾸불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지금은 아직 해놓진 않았는데 여기도 전부 인조 잔디를 깔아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인조 잔디를 까는 이유는요, 색상으로 약간 예뻐 보이는 이런 효과도 있겠지만은요, 여기 지금 우레탄 도장으로 이렇게 방수가 다 돼 있잖아요. 자외선에 오래 보면 얘도 못 견딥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외선을 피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얘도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인조잔디를 깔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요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어쨌든 공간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외부 조명이 아주 일렬로 반듯하게 만들어져 있는 거, 이것도 좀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창틀을 설치를 하면은 이 벽하고 요 사이를 실리콘으로 이렇게 다 메꾸잖아요.
그런데 이 실리콘이 진짜 천년만년 이렇게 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대한 이 실리콘에 누수가 생기지 않도록 좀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데 가보면 여기 있는 이 벽을요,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럼 아무래도 여기 물이 고일 확률이 많겠죠. 물이, 물이 고일 확률이 많다는 얘기는 누수가 생길 수 있는 위험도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창에 이렇게 경사지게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물이 저쪽에 고이지 않는 거를 원천적으로 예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도 전부 꼼꼼하게 신경을 썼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격 인하가 된 복층 오늘 다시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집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